목욕탕에서 주의해야 할 혈압 급상승 순간들. 어제 저녁 우리 동네 목욕탕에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일흔여섯 살의 한영수 할아버지가 냉탕에서 온탕으로 옮기다가 그대로 쓰러지셨어요. 심장마비였다고 하더라고요. 평소 건강하셨는데 말이죠. 목욕탕이 힐링 공간이 아니라 위험한 곳이 될 수 있다는 걸 오늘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위험한 순간은 냉탕에서 온탕으로 갑자기 들어갈 때예요. 일흔아홉 살의 김미자 할머니는 시원하다고 냉탕에 있다가 바로 온탕으로 들어가셨어요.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순식간에 떨어졌죠. 어지럽고 눈앞이 캄캄해지더니 의식을 잃으셨대요. 체온이 일 도만 변해도 심장 박동이 열 번 더 뛰어요. 급격한 온도 변화는 심장에 엄청난 충격이에요. 두 번째 숨은 위험은 뜨거운 물에 너무 오래 있는 거예요. 여든두 살의 박순희 할머니는 온탕에서 삼십 분 넘게 계셨어요. 혈압이 계속 떨어지면서 탈수 증상까지 왔죠. 구토와 어지럼증으로 백십구에 실려가셨어요. 뜨거운 물은 혈관을 확장시켜요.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지죠. 십 분 이상은 위험해요. 오 분씩 나눠서 들어가세요. 세 번째 치명적인 순간은 사우나에서 갑자기 일어날 때예요. 일흔다섯 살의 이정식 할아버지는 사우나에서 누워 계시다가 벌떡 일어나셨어요. 기립성 저혈압으로 그 자리에서 쓰러지셨죠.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피가 다리로 쏠려요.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지고 의식을 잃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위험한 행동은 식사 직후 목욕하는 거예요. 일흔여덟 살의 최영자 할머니는 점심 먹고 바로 목욕탕에 가셨어요. 소화를 위해 위장으로 간 혈액이 피부로 몰리면서 문제가 생겼죠. 구토와 복통으로 응급실에 가셨어요. 식후 두 시간은 기다리세요. 공복 목욕도 위험해요. 다섯 번째 놓치기 쉬운 위험은 술 마시고 목욕하는 거예요. 일흔일곱 살의 송재민 할아버지는 소주 한잔하고 목욕탕 가셨어요. 알코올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이 뚝 떨어졌죠. 탕 안에서 의식을 잃으셨다가 다른 분이 구해주셨어요. 술과 뜨거운 물의 조합은 최악이에요. 여섯 번째 심각한 위험은 혈압약 먹고 바로 목욕하는 거예요. 여든한 살의 강순자 할머니는 아침에 혈압약 먹고 바로 목욕탕에 가셨어요. 약효와 뜨거운 물이 겹쳐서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졌어요. 쓰러지기 직전에 겨우 밖으로 나오셨대요. 약 먹고 두 시간은 기다리는 게 안전해요. 일곱 번째 위험한 순간은 찬물로 갑자기 머리 감을 때예요. 일흔네 세 윤명숙 할머니는 더운 탕에 있다가 찬물로 머리를 감으셨어요. 머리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극심한 두통이 왔어요. 혈압이 순간적으로 치솟아 뇌출혈 위험까지 있었대요. 여덟 번째 숨겨진 위험은 때를 세게 미는 거예요. 일흔여섯 살의 홍철수 할아버지는 때밀이를 받다가 혈압이 올라갔어요. 피부 자극이 교감신경을 흥분시켜 심장 박동이 빨라진 거죠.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더라고 하셨어요. 아홉 번째 조심해야 할 것은 탈의실 온도차예요. 여든 살의 김영희 할머니는 뜨거운 목욕 후 차가운 탈의실에서 옷을 입다가 쓰러지셨어요. 급격한 온도 변화로 혈압이 치솟은 거예요. 탈의실도 따뜻해야 안전해요. 열 번째 위험한 행동은 혼자 목욕하는 거예요. 일흔아홉 살의 박상철 할아버지는 새벽에 혼자 목욕탕 가셨다가 탕 안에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직원이 발견했지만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이제 안전한 목욕법을 알려드릴게요. 목욕 전 준비가 중요해요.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탈수를 예방하는 거예요. 혈압을 체크하세요. 평소보다 높으면 쉬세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근육을 풀어주는 거예요. 목욕탕 입장 후 십 분은 적응 시간을 가지세요. 탕에 들어갈 때 순서가 있어요. 발부터 천천히 담그세요. 종아리 허벅지 순서로요. 배까지만 먼저 담그고 삼 분 정도 적응하세요.
그 다음 가슴까지 들어가세요. 심장 높이는 조심해야 해요. 절대 어깨까지 담그지 마세요. 심장에 압박이 가해져요. 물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체온보다 조금 높은 정도가 좋아요. 한 번에 오 분 이상 있지 마세요. 나와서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세요. 총 목욕 시간은 이십 분 이내. 너무 오래 있으면 위험해요. 사우나 이용법도 중요해요. 온도는 육십 도 이하로. 너무 뜨거우면 위험해요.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는 천천히 단계적으로 일어나세요. 먼저 앉은 자세로 삼십 초. 그 다음 천천히 일어나세요. 사우나는 오 분이면 충분해요. 욕심내지 마세요. 물은 자주 마시세요. 탈수가 가장 위험해요. 냉온탕 교대욕은 피하세요. 젊은 사람에겐 좋지만 노년층에겐 위험해요. 혈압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해요. 심장에 엄청난 부담이 가요. 절대 하지 마세요. 목욕 후 주의사항도 있어요. 천천히 체온을 낮추세요. 급격한 변화는 위험해요. 따뜻한 물로 마무리하세요. 찬물 마무리는 피하세요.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세요. 이온 음료도 좋아요. 바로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실내에서 십 분은 쉬세요. 겨울엔 특히 조심하세요. 보온에 신경 쓰세요. 목욕탕 선택도 중요해요. 너무 붐비는 곳은 피하세요. 산소가 부족할 수 있어요. 환기가 잘 되는 곳을 선택하세요. 공기질이 중요해요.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지 확인하세요. 낙상 사고가 많아요. 직원이 상주하는 곳이 안전해요. 응급 상황에 대처 가능해요. 제가 아는 구십삼 세 할아버지는 목욕탕 규칙을 철저히 지키세요. 일주일에 두 번만 가세요. 오전 열 시쯤 가시죠. 혼자 가지 않고 친구분과 함께 가세요. 미지근한 물에만 들어가고 오 분씩만 계세요. 사우나는 아예 안 가시고 때도 살살 미세요. 이렇게 조심하시니 한 번도 사고가 없으셨어요. 건강하게 목욕을 즐기고 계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조금만 조심하면 돼요. 목욕은 즐거운 일이어야 해요. 위험한 일이 되면 안 돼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해 두세요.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 지켜야 할 규칙이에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작은 주의가 큰 사고를 막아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목욕 즐기시길 바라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안전 목욕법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는 집에서 하는 안전한 목욕법을 알려드릴게요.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세요. 감사합니다.